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자카르타 사무소 인턴들은 바탐으로 출장을 떠납니다. 바탐에는 하수처리 시설 구축 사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떠나볼까요? 약 한 시간 반 만에 바탐에 도착을 했습니다. 남반구에 있다가 북반구로 오니 감회가 색달랐어요. 바탐은 인도네시아의 대표적인 자유무역지대로 다양한 외국 기업들이 진출해 있으며 수출입은행도 바탐에서 수자원 사업과 전자정부 총 두 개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바로 바탐 경제자유구역청에서 열리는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바탐 측에서 저희를 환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바탐섬은 빠른 성장에 비해 인프라가 열악하여 한국 수출입은행의 지원이 중요한데요. 이번 회의를 통해 앞으로의 지원 방향성을 성공적으로 논의하였습니다. 저희는 회의가 끝나고는 숙소에서 휴식을 취했답니다.
사이트 방문을 위해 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우선 방문한 곳은 더블유티피 Water Treatment Plant 하수 펌프장입니다. 이곳에서 직접 하수 처리 시설들을 점검하고 설명으로만 들었던 설비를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이 현대화된 하수처리 시스템 구축을 통해 공공보건, 환경오염, 수자원 부족 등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길 바랍니다. 시설 중 꽤나 깊은 부분이 많아서 무서웠지만 잘 둘러보았답니다.
그리고 다른 건물로 이동하여 바탐 하수처리장 건축 모형을 보면서 추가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곳은 컨트롤 타워로 시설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펌프시설 외관 모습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바다 뒤에는 싱가포르가 있어요. 신기하죠? 페리로 삼십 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이곳은 폐기물을 비료로 다시 전환하는 시설입니다. 다만 현재는 코로나십구와 하우스 커넥션 이슈로 가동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추가적으로 다른 시설도 둘러보았답니다.
모든 일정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 비록 이틀 남짓이었지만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어 뜻깊은 출장이었어요. 십 년 뒤에 바탐에 다시 방문한다면 얼마나 발전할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바탐 안녕, EDCF 인턴도 안녕!